송도 나올
아군이 아군이 갑자기 중립 중립화 돼가지고 <laughs> 중립한테 뒤지면 사고라고 뜨면서 사고 당하면은 안 살아나.
아주 좋을 것 같아.
송도.
어이가 없음 그래.
송도는 뭘까?
으. 볼때 타야지.
We've got an emergency. Russian troops are moving in to secure a data center in Songdo, South Korea.
제가 미군인가요? 러시아인가?
미군.
You don't want to know what's on those servers, but they're
그러면은 전차다.
배신자다.
vital to American operations in the
배신자다!
Other Allied task forces are on their way.
뭐야, 탱크 됐는데?
We need to coordinate efforts and secure the targets. Get ready to move.
양키는 배신자야.
제거 탄 거 아닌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볼테를 타려고 했건만.
Anosi 볼테탈 레벨 돼?
형팀
아니, 내꺼.
아,
내꺼 빨리 사수가 타서 키를 먹어줘야 삼십 호, 삼십 호를 다 회복한다고.
계절풍.
여기 있는데요.
아직은, 아직은 약한 볼트야.
야, 볼테는 무조건 이 인 차량인 거야?
어.
응.
일 인 차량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운전을 못하겠지? 쏠 때는.
어딘가 박아두고는 할 수 있겠죠.
꺼져.
If we don't stop them, they'll take every sector.
뭐, 이 낑낑거리는 소리 뭐야?
익석이서.
아하.
아이씨. 아니.
뭐야, 뭐 하나 들어왔다. 이 옥상에 있었는데
어, 먼저 가세요.
옥상에
몸빵이 커가지고.
안 보여.
있다.
아, 가만히.
잠깐, 잠깐, 잠깐.
Sector Golf has fallen to hostiles.
지금 두 명. 가 안 나와. 그냥 가.
이게 운전하기는 더 좋아, 후보보다.
후보는 미끄러져가지고
앞에, 앞에, 낙하산. 뭐야, 죽음?
낙상어 같은데? 좌측에 많다.
천천히 지나갈까요? 왼쪽에 있네. 이런 씨.
Sector Delta has been secured.
뭐예요? 앞에 엎드리는 뭐야, 이거?
진. 안녕하세요. 어허, 이건 다 맞자니. 앞에 누가 탱크 있는데요.
도망차.
이건 헬기인데요.
헬기가 따라오네.
근데 별로 안 맞았어. 앞에 오른쪽에.
헬기는 볼트가 이기지.
오, 못 던지나 했네.
수류탄 씨포도 아니고. 정면. 정면에 많았는데 좌측에 씨원 방향이 씨원에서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간다. 씨원에 맞네.
야, 안녕하세요. 어잉? <laughs>
몸빵킬.
피했당. 뭐 뒤에 있어? 앞에 존나 많은데요?
헬, 헬기는 볼트가 이기는데.
어?
어, 쉣!
어우, 야! 연속으로 쏘네. 몇 킬 했지? 아, 별로 못했네.
왜용?
어, 와일드캣이다. <laughs>
난 마브 타봐야지.
뭐.
마브? 그래, 타라.
응.
마브 좀 많이 느려.
응.
얘가.
데이트가 이건 뭐 알았나?
마브
난 더 나온대. 이건 내가 뭐로 해서 만 원 더 나오노?
많이 당당한 거는 베타 기준이었, 아 저거 알파 기준이었고 지금은 약해졌대요.
데이터.
데이터 요건 뭐 어떤 건데?
엄마 전화기로 인터넷이랑 뭐
저희 단타기였.
여기 어딘가 있다가 나오는.
동영상 보고 하는 게 더 나았다는 거지.
난 유튜브 위에다 보고 꼭
탐진, 탐진, 이럴 때 쓰는 탐진.
뒤에 있네.
게임 아니면 안 하는데
아, 그래.
유-
그런 것도 자 좀해도 못 하나.
어? 그, 그러니까 엄마 그 나가지 말고 내 거 쓰라 했다 이가.
어디가?
그거는 그럼 지금은 안 되나?
안 되지 케이티인데.
예, 유튜브 사이트
뭔데?
엄마 동영상 보고 유튜브 보는 거 하는 거랑 다 그 데이터다 그게.
이제 이 년 후에 이거 바꿀래 했으면 또 니하고 똑같은 바꿔가 니하고 같이 그래.
어러렁.
그럼 되지.
뭐, 분리 좀 할까? 안 해도 되겠다.
아.
오, 야, 똑사기한테 맞을 뻔했어. 저기 지붕에 있네. 저 디원.
한 대 맞췄다, 한 대.
속삭이 주고.
내가 연말 미사일 런처라니?
어려.
이건 쓰레기라고요.
지원으로 간다. 아, 낙하산 내려온다.
아무것도 맞출 수가 없다.
뽀뽀뽀뽀 비에스 안 피했어. 무시하고 간다.
우리 팀 정글? 우리 팀 정글은 우리 팀 정글이야.
뭐 있나요?
네, 여기 이쪽에 이쪽에 적 뛰어왔어. 지금 안 보임. 나무에 가려가지고.
아니 왜
옆에 왼쪽에 낙하산.
에 아니 씨바 존나 느려.
하산.
미사일이 씨.
안 내려지. 왼쪽에 있는데. 왼쪽에.
아니 씨발 인간 잡는 거 맞냐고 이거?
뒤에 뒤에 뒤에.
아, 쉣.
아 너무 똥이야.
마법 마법 이래서 안 타 내가.
아니, 살려줘. 어디가?
요원으로 간다. 나 팔크가 했지?
볼테 또 간다.
볼테 간다.
쌍볼테 간다. 뭐야?
I need a ranger on my location. 뭐
뭐 날라오는데? 이거?
뒤에서 날아왔어.
썬댄스. 무료 지뢰를 졸라 깔아주십시오.
저 수리도 들었어요.
아 바꿨어요?
예. 체력은 상관이 없는데 그 파츠 고장나면 얘가 병신이 돼가지고
그렇게 하죠.
앞에 존나 많아.
뭐야 저거. 기온의 똥쓰레기가 난.
저 뭐야? 콘도르 뭐야?
콘도르.
콘도르 사망.
콘도르 우리 거 아닌가?
저희
미군 건데.
앞에 잡네.
동네 아저씨 방 바꿔.
어 뭐야? 아 씨포 붙었어.
내려갈래.
Sector Bravo has fallen to hostiles.
Got to start securing sectors.
뭐야 저거.
Enemy has majority control.
수리 수리. I'm making repairs.
Allies attempting to seize Bravo two.
앞에 깃발에. 아이 진짜.
아씨, 못 나왔네.
정면에.
Alpha objectives under control. Sector secure.
어디 있냐?
Our troops are moving on Bravo two.
뒤에서 말소리가 나는데.
풀숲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Both sectors are now under our control.
지나가.
잠깐만, 센서 하나 박아보자.
Support package ready to drop.
저 정면에.
이거 위에 있나? 뭐야, 잡았나 본데.
뭐야? 깔아뭉갰는데? 어, 삼십, 삼십 밀리미터 포 뚫렸다. 이제 다 조졌다. 정면에.
벌써 뚫렸어요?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They've captured Sector Alpha.
아.
아예 안 타가지고 저는 멀었는데.
They're behind us.
콩콩콩콩콩.
일기선수가
Objective captured.
저요.
풀포 지나간다. 씨파이브 붙인다, 얘.
Sector Golf has fallen to hostiles. Our troops have occupied Bravo one.
자, 어떻게 빠져나가지?
왔던 길로 나가자. 에이 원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에이 원이 왠지 많친 게 많을 것 같은데.
전 두 개교 다 올려놓으면은 적이 굉장히 유리할 텐데 하나도 안 건드려 놓네.
어, 모르는 사람도 많던데. 저 다리 울릴 수 있는 거.
We are in control of Sector Foxtrot.
한 명이 있다고 나오는데 정면에 있네.
Our forces control most sectors.
얘네는 무슨 자신감, 뉴비여서 수류탄 던지는 건가? 그냥? 씨포도 아니고? 뭐 뛰어온다.
나갈 준비를 해야겠는걸?
Coming, but we're at half strength.
왔다 왔다. 아, 아이고 움직이지 말지.
Their resources are at fifty percent. We just took Sector Golf. Objective secured.
나갑니다. 아, 헛도로 우리 거지 이거?
저희 겁니다.
아, 앞쪽에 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차 뒤에, 여기 왼쪽에 차. 로프. 의자, 의자. 야, 저 간다. 시원으로, 시원해, 시원해 가야겠다. 드르르, 존나 많아. 아야, 아야, 도망가, 수리해. 도망가, 맥스 부스터다. 여기서 수리해야겠다.
아, 죽여자.
어, 개꿀 아님, 여기? 어, 뭐야.
아, 뭐야. 사람인도 쏘는데? 아닌가?
아,
뭐 가까이 왔다.
너무 아픈데요?
와일드캣, 와일드캣.
아, 쉣!
아, 말네. 아이씨. 앞뒤로 완.
아, 뭔.
저기 너무 많았어. 와, dogfight 하네.
아,
예,
다음 판부터 이제 삼십 밀리미터 포 들고 가지고
어디로 가지?
낙사를 내가 기원 가야겠다.
시온의 와일드캣이 있었고.
아, 아.
거기 있나요? 그레데일 런처.
아이, 뭔.
갑니다. 아, 위에도 있네. 아, 뭐야, 씨. 팔까지 팀에.
뭔 놈의 대공 미사일을 켜놨네.
불 지펴.
뭐야 이건. 아 뒤에 뒤에 문.
아, 예, 오케이. 아씨.
아! 내 뺏긴다.
얘 맞네, 애들.
아씨 beacon 들어야 돼. Beacon 못 들었네.
They have Sector Delta.
어디서.
아이, 미친 레인저.
Keep us updated.
여기 이 층인가?
네, 미친.
Allies are engaging at Delta one. Package ready. Call if you need support.
아, 두 명은 힘들어. 레인저였구나.
깜짝이야 씨.
Allied forces have taken Sector Bravo. Both sectors are now under our control.
아 뭐. 표시가 안 나. 어, 어디서 발, 발소리가 자꾸 나는데?
근데 안 보여.
아, 이 미친 렉 뭐야?
아, 근데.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아, 네.
아이씨, 피피가 너무 사기야. 아, 뭐야, 아. 어, 뭐, 뭐.
또예요?
예.
송도가 맵이 족같네.
지랄, 지랄 맞네. 근데 어차피 거의 끝나가지고. 기다리죠, 뭐.
Sector Foxtrot under hostile control.
이건가? 부활이 안 되는데요?
An objective is under attack.
아, 소생이 안 된다고요?
예.
예, 안 될 겁니다. 소생도 안 되더라고.
Sector Golf secured.
깜짝이야, 씨.
Our forces control most sectors.
음, 딴 데로 가야겠는데. 씨원 가야 되나?
Understood. Requested vehicle en route. The enemy has taken Sector Golf.
안녕하세요. 왼쪽에. 앞에. 어야, 오른쪽에.
내려!
Hostiles just took Sector Echo. They're making their final push. We are securing Objective Charlie one.
Shit.
The enemy has Sector Foxtrot.
아, 다 죽어있어.
We're real short on resources. Wrap it up. We're securing Echo two. Support drop available. Golf objective secure. Sector under control.
이겼다.
It's over. This battle is won.
국민인데 왜 이렇게 또 슬프지?
왜죠?
계속 누워있었네요.
A good day's work, but I'm not one to brag.
Come on. This is too easy. That was something, right?
점령 오지겠네. 일곱 시밖에 안 됐네.